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오늘은 또 약간 정신나간 실험을 해봤는데요. 프레임을 뻥튀기 시켜주는 AMD의 기술을 엔비디아의 GEFORCE 그래픽카드에 적용을 해봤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꽤 알고 계시기도 할 텐데, 그런데 오늘은 씨피유에 있는 내장 그래픽으로 비슷한 거를 해볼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요 팔천칠백 지 리뷰를 했었는데, 사실 오늘 하는 거는 팔천육백 지나 팔천오백 지 이런 것도 다 똑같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요 팔천칠백 지 해가지고 뒤에 G가 붙은 그런 씨피유들은 얼마 전에 출시가 된 그런 씨피유들인데요. 내장 그래픽 성능이 엄청나게 강화가 돼가지고 간단하게 뭐 롤이나 오버워치 같은 그런 게임들은 그래픽카드가 없이도 돌릴 수 있는 그런 씨피유예요. 그리고 참고로 가장 성능이 높은 이 팔천칠백 지 같은 거는요, 더 고사양 게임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할 거는 이 씨피유에 있는 내장 그래픽으로 AFMF라는 기술을 어, 써보는 거죠. 원래 이게 AMD의 라데온 그래픽카드에서만 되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간단하게 말하면은 게임 프레임을 그냥 뻥튀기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이 내장 그래픽이 달리는 씨피유로도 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게임을 돌리는 거는 이, 어, <laughs> GEFORCE 그래픽카드거든요. 어, GEFORCE 그래픽카드로 돌리고 그 뻥튀기 시키는 기술만 AMD 거 씨피유로 어, 같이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효율이 엄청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게 게임마다 다르긴 할 텐데 최대 게임 프레임이 뭐 한 두 배 정도까지도 올라가니까 요 지티엑스 천육십의 성능을 두 배로 만들면은 어, 꽤 쓸만해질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픽카드는 요 지티엑스 천육십만 할 거는 아니고요. 어, 제가 하나 더 갖고 왔죠. 이 어마무시하게 큰 무지막지한 어, 요거는 엔비디아에서 빌려온 건데요. 뭐 RTX 사공팔공 슈퍼에서도 같이 해볼 거예요. 일단 오늘 부품은 이렇게 구성을 해봤거든요. 갖고 있는 것들로 제가 구성을 했는데 더 저렴하게 하려면요, 여기서 보드를 에이 육이공 칩셋 보드로 구성을 해도 성능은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일단 팔천칠백 지에다가 지티엑스 천육십을 달아서 팔월드를 해봤어요. 참고로 해상도는 이거는 풀 에이치디고요. 그리고 게임 옵션은 최하로 했어요. 그렇게 해야지, 어, 지티엑스 천육십에서 겨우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평균 프레임이 한 육십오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육십 정도가, 어, 제가 알기로는 AFMF를 쓸 수 있는 마지노선이 되는 그런 성능의 프레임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AFMF를 적용을 하니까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오른쪽에 실시간 프레임이 백삼십 정도까지 올라가면서 거의 뭐 한 두 배 정도 확 올라갔죠. 그런데 요즘 갑자기 또 팔월드 요 게임 자체가 컨텐츠가 <laughs> 별로 없다고 유저가 엄청나게 빠지고 있는 것 같던데 좀 안타깝긴 합니다. 그래서 요거 성능을 갖다가 제가, 어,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해봤는데, 이렇게 기본 상태의 성능이랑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으로 AFMF를 적용을 했을 때를 비교를 해보니까 어, 평균 프레임도 평균 프레임인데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두 배 이상 올라왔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프레임이 올라가서 화면이 부드러워진 거는 맞는데, 어, 제가 팔월드 벤치마크 구간 전체에서 이제 실시간 프레임을 한번 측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파란색이 평균 프레임인데 요거는 비교적 출렁임이 덜해요. 그러니까 프레임이 어, 엄청 높았다가 낮았다가 하는 그런 출렁임이 좀 덜한데, 어, 흰 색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을 보시면은 출렁임이 좀 상당히 나오긴 합니다. 이런 현상이 이제 특히 화면 전환이 빠른 그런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좀 자주 일어나는 현상인데, 그래도 AFMF 안 쓴 기본 상태보다는 좀 좋은 건 사실이에요. 그러면 지티엑스 천육십 수명 연장이 좀 더 되는 건가? 그런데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면요, 요 모니터 케이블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메인보드 쪽에다가 꽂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메인보드 쪽에다가 모니터 케이블을 꽂으면은 출력은 이제 씨피유에 있는 내장 그래픽에서 메인보드 출력으로 이렇게 뽑아가지고 모니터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그래픽 카드를 <laughs> 갖다가 또 추가로 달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픽 카드도 추가로 달아주게 되면은 요 그래픽 카드에서 실질적으로 프레임을 만들어주는 그런 연산 작업은 어 진행을 하고, 그 연산 작업 진행된 데이터를 씨피유 내장 그래픽 쪽으로 보내가지고 거기서 AFMF 그 프레임 뻥튀기 해주는 기술을 적용을 한 다음에 출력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그래픽 카드에서 연산 작업을 쭉 한 다음에 씨피유로 보내서 여기서 내장 그래픽 단으로 출력을 이쪽으로 뽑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신박하죠. 그리고 더 웃긴 거는 AMD CPU로 NVIDIA 그래픽 카드에다가 이런 짓을 했다는 거. 그런데 이렇게 꽂기만 하면 되는 건 아니고요. 윈도우 상에서 이제 설정도 좀 해줘야 되는데, 일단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GeForce랑 라데온 둘 다 모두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요, 어, 윈도우 설정에서 게임 쪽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아래쪽에 어, 게임 모드 부분을 들어가서 게임별로 어떤 그래픽 카드를 써가지고 실제로 게임을 돌릴 건지 정해줘야 돼요. 기본적으로 게임이면은 이제 윈도우가 자동으로 고성능으로 설정을 해주긴 할 텐데, 만약에 고성능으로 설정이 안 돼 있으면은 강제로 이제 고성능 외장 그래픽으로 돌아가게끔 지정을 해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게임을 켠 상태에서 Alt랑 알파벳 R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아드레날린 설정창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쪽에 AFMF 활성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티엑스 천육십으로 총 네 가지 게임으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씨피유 내장 그래픽에서 그래픽카드를 도와주면은 이렇게 프레임이 올라갔어요. 근데 이 중에서 좀 사이버펑크 있잖아요. 이거는 기본 상태 자체가 좀 프레임이 너무 낮아가지고 어, 이게 AFMF를 해도 끊기는 느낌이 들 가능성이 좀 높아요. 왜냐면은 이게 에이엠에프엠에프를 할 수 있는 최소 프레임이 에이엠디에서도 공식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full HD 기준으로는 대략 한 육십 프레임 정도는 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뭐 애초에 사이버펑크를 지티엑스 천육십으로 하기는 좀 무리긴 하죠. 그거 말고는 나머지 게임들은 처음부터 한 육십 프레임 근처 정도 나와주다 보니까 요 AFMF 적용을 해서 평균 프레임이 다들 백이 넘어가고요. 그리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육십 이상으로 상당히 괜찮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아예 완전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달아버리면 어떨까 해서 어, 요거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laughs> 와, 이거 진짜 엄청 무거워요.
와, 진짜 이거 어우, 요게 어, 엔비디아에서 빌려왔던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인데요. 요것도 달아봤어요. 참고로 지난 영상에서도 나왔었던 백오십만 원짜리 그 그래픽카드가 어, 맞습니다. 현 시점 기준으로는 알티엑스 사공구공 다음으로 성능이 제일 좋은 그래픽카드예요. 어, 근데 뭐 알티엑스 사공구공은 사실 거의 일반인이 살 일이 많이 있나? 어, 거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이게 그냥 끝판왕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장착을 하는 모습을 <laughs> 살짝 보여드려야겠다. 야, 이 그래픽카드 사이즈가 그냥 메인보드보다 조금 작은 느낌? 메인보드랑 상당히 비슷한 <laughs> 사이즈예요. 야, 이건 진짜 크기가 미쳤어요. 아, 진짜 이거는 뭐 나사 체결을 안 해도 워낙 이 슬롯 폭이 <laughs> 크다 보니까 어, 여기가 그냥 딱 고정이 돼버리네. 와, 포스가 진짜 엄청나요. 그래서 이렇게 팔 핀짜리 세 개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꽂아주면 되겠죠? 야, 진짜 영롱하다. 그런데 제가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로 테스트를 하면서 좀 이상한 부분을 찾았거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테스트한 해상도에 따라서 결과의 차이가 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사이버펑크로 테스트한 거를 보여드리면요, 일단 full 에이치디 해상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아주 큰 문제가 있진 않아요. 근데 약간 기본적인 것부터 성능 차이가 나긴 해요. 그게 뭐냐면요, 모니터를 그래픽카드에다가 직결을 시켰을 때랑 그리고 메인보드에 있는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CPU 내장 그래픽 단자에서 뽑을 때랑 성능 차이가 났어요. 지금 보시는 이게 full 에이치디에서 최고 옵션으로 돌린 거거든요. 그리고 왼쪽이 지피유에 있는 포트에 직결을 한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이 내장 그래픽 통해서 연결을 한 거예요. 참고로 지금은 그 프레임 뻥튀기 시켜주는 기술을 적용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연결하는 포트만 다르게 해가지고 본 건데, 평균 프레임 기준으로 한 칠 퍼센트 정도가 어, 성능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똑같은 부품을 써서 돌려도 모니터 케이블을 어, 이제 어느 쪽 단자에다가 꽂는가에 따라서 성능이 차이가 나는데, 아무래도 그래픽카드에서 처리한 이 데이터를 갖다가 다시 한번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을 통해서 어, 연결을 해가지고 뽑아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성능 하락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엔비디아에서도 프레임을 확 올려주는 어, 그런 기술이 있잖아요. 그게 디엘에스에스라는 에이아이 연산 기반의 기술이 있는데, 이거는 게임에서 지원을 해줘야지 쓸 수 있는 기술이에요. 그런데 사이버펑크에는 있죠. 그러면 엔비디아의 디엘에스에스랑 AMD의 에이엠에프 엠에프를 켰을 때랑 어, 어느 쪽이 성능이 더 좋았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지금 보시면은 디엘에스에스를 켰을 때가 성능이 약간 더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좀 당연한 거기는 해요. 디엘에스에스는 게임 자체에서 지원을 하는 기술이라 가지고 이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는 상태로 돌아가는 거지만, 근데 에이엠에프 엠에프는 내장 그래픽의 드라이버에서 강제로 프레임을 넣어주는 방식이다 보니까 게임에서 최적화된 상태의 기술보다는 약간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렇게 디엘에스에스로 한번 뻥튀기를 한 거를 에이엠에프 엠에프로 또다시 뻥튀기를 하면은, 그러면은 짠 하고 처음으로 삼백 프레임을 넘겨버렸죠. 진짜 전체 다 비교를 해서 보시면요, 기본 상태 대비해가지고 정말 미친 성능이 나왔습니다.
거의 뭐 두 배가 넘어가는 성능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런 거를 뭐 어디다 쓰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백칠십 프레임이나 뭐 삼백사십 프레임이나 어차피 구분도 어, 잘 안 될 거 필요 없지 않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은 full 에이치디니까 그렇지만 포케이에서 하면 얘기가 좀 다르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laughs> 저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 별로 좋진 않아요. 어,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포케이 해상도인데 평균 백삼십오 프레임 정도 나오고 하위 일 퍼센트도 한 백십오 프레임 정도 나오면 엄청 잘 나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AMF, 엠에프까지 더하면은 이거보다 더 잘 나와야 정상이겠죠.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히려 더 안 나오죠. 뭐야 이거? 더 안 나오는 정도가 아니고 성능이 한 이십 퍼센트나 깎여서 나와요. 야, 이건 넌 안 되겠다. 포케이에서 쓰는 거는 말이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이게 왜 이러나 싶어가지고 제가 게임 벤치마크 진행을 하는 중간에 이 AMF, 엠에프를 켜고 끄고를 반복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안 켰을 때는 이렇게 그래픽카드가 일을 어, 백 퍼센트에 가깝게 열심히 하다가 AMF, 엠에프만 잠깐 켜서 이렇게 다시 보면은 어, 갑자기 일을 안 해요. 왜 갑자기 파업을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화면 자체도 보시면은 좀 켜니까 버벅버벅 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AMF, 엠에프를 끄면은 또 일을 열심히 하죠. 야, 너 왜 이러는 거니? 그래서 프레임으로 보면은 디엘에스에스 단독으로만 켠 게 디엘에스에스에다가 플러스 AMF, 엠에프까지 켠 것보다 성능이 훨씬 좋게 나와요. 이게 사이버펑크만 이러는 게 아니고요, 툼레이더에서도 똑같이 그러더라고요. 오히려 얘는 더 심해요. 보시면은 디엘에스에스랑 AMF, 엠에프까지 합쳐놓은 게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한 기본 상태보다도 성능이 떨어지게 나와요. 어, 이러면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사실 또 다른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요 라이젠 세븐 팔천칠백 지 씨피유가 진짜 어이없게도 그래픽카드를 위한 피씨아이 Express lane을 팔 레인밖에 지원을 안 해요. 보통 일반적인 씨피유들은 그래픽카드용으로 십육 레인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팔 레인이면 반토막이 나니까 이렇게 어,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 같은 초고사양 그래픽카드를 제대로 쓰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툼레이더 차트에서 디엘에스에스까지 써가지고 최고로 성능 좋게 나왔던 요 프레임도요, 사실 그래픽카드 성능이 백 퍼센트 나온 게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씨피유가 갖고 있는 장점을 잘 살리려면요, 이렇게 초고사양에다가 쓸 게 아니라 어, 적당한 성능끼리 조합해서 쓰는 게 베스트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천육십 일 승 추가요.